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그거 우리가 있는 그거 하늘섬이란 집 있지.
응.
죄송합니다.
그리고 팜 있는 거 그거 다 사라졌어.
헐.
<laughs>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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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아, 일단 그럼 여기 다 있다.
야, 나한테 와, 나한테, 나한테, 나한테.
여기 어디야?
야, 나한테 와, 나한테.
이게 어디야?
오프닝 하자, 오프닝, 오프닝 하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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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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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야, 나 좀 TP 시켜줘. 아, 여기 있다, 여기.
아, 여기 OP 없어. 여기 옆에서, 여기 옆에서.
잠깐, 잠깐, 잠깐.
야, 내가 오프닝 할까?
야, 인메, 방송 켜, 방송, 방송.
야, 야,
인메 방송.
아, 방금 키라고?
가운데 있어, 가운데 있어, 가운데 있어, 가운데 있어. 자, 오늘의 주인공
아니, 야, 네 명이서 가운데가 어디 있어? 네 명이서 가운데가 어디 있어?
야, 정신없어, 이 새끼들아.
그래.
아, 그래.
뭐하냐? 저 좀비 따라오는데?
야, 인메 방송 켰지?
자, 자, 임매, 임매, 임매
인메 방송 켰지?
나 방송.
방송 임매 방송. 아니, 야, 이 새끼 뭐 하는 거야?
야, 일단 죽여, 일단 죽여, 일단 죽여, 일단 죽여.
야, 우리 간다. 응.
잠깐, 내가 오프닝 하는 거야.
아니, 인메님.
나 녹화해야 돼?
네.
아니, 그, 방송해, 방송.
나 방송은 못하는데?
막아요?
아, 그럼 하지 마. 내가 지금 방송하고 있으니까.
알겠어. 오케이, 오늘 한글날 특집으로 외우고 쓰면 좋겠습니다.
와!
와,
예.
그리고 잡을 거예요, 우리.
와, 와.
자, 그럼 나무 캐자, 나무 캐자, 나무 캐자!
죽어버려.
나무 캐자! 나무 캐자! Let's go! 어?
아닌데?
난장판이야, 난장판, 난장판.
야, 난장판이야, 난장판이야, 야, 난장판이야.
이거, 그,
Let's do this coming, bro. 어!
어!
씨, 야, 이거 우리 클리어할 수, 어.
잘 가! <laughs> 임매야!
인메, 인메, 야, 우리 다 같이 진짜.
임매야! 임매야, 너 뭐하냐?
다시 줄게.
<laughs> 잠깐, 임매, 잠깐만.
나 완전 죽기의 달인인데 완전.
살려줘! 어? 야미.
나 이제 진짜로 안 쓴다. 뭐야, 여기 어디야?
아! 잠깐만.
야, 야, 이거 두 팀으로 찍어지자.
대박인데?
두 팀으로 쪼개지자.
야, 살려줘! 야, 살려줘!
야, 그만, 그만 싸워. 야, 그만 싸워, 그만 싸워. 야, 우리 두 팀으로 쪼개지자.
돼지 있다, 여기 돼지.
두 팀, 두 팀.
시작하고!
두 팀은 쪼개지자고!
야,
잠깐만.
돼지!
야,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야, 그러면,
오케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저는,
자, 안 내면, 자, 생각해봐.
전쟁,
이제 캠,
안 내면 진다.
나가,
가위,
가위바위보!
아니요.
어?
야, 야, 너 왜 안 내냐?
어, 잠깐만, 잘못했어.
하나 안 내.
잘못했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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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뭐 하세요?
야, 그냥 이렇게 하자. 점프가 위, 아래가 시프트야.
오케이.
시프트 두 명이면은, 오케이, 가는 거고.
아, 하나, 둘,
하나, 둘, 둘, 셋.
다시, 다시, 다시.
네, 진, 아래.
하나, 하나, 둘, 셋. <laughs> 잘 가라.
죽어요.
<laughs> 야, 야, 가자. 야, 나 마크 스피드 고수거든?
그래, 가자, 가자. 어, 마크?
야, 가자, 가자, 가자.
어.
자,
나 스피드도 고수거든?
왜?
너 죽어야 된다.
야, 말하는 거 어떤?
어?
너 죽어야 된다.
어, 왜?
너 영어 썼어.
야,
아. 야, 너 어디냐, 너 어디냐?
말하는 거 어떤?
야, 나 준이야.
야, 야, 창, 창, 창.
준이 소지품 내가 다 먹었어.
야,
준이 어디 갔어?
야, 창, 창, 창.
나무 좀 줘, 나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준이 소지품 내가 돌려줄게. 이거 먹어.
야, 그 창, 창, 창.
야, 막대기를 이 새끼가, 어? <laughs> 막대기를 64개나 만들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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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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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개새끼가. 아, 야, 좀 조용히 좀 해봐.
만나는.
나가는 거 아니야.
인맥 좀 들게.
의미에 좀 말 듣기 잠깐만 헷갈려.
와, 나 왜 혼자야? 아, 저기 있다, 쟤.
말해봐, 말해봐. 왜? 뭐 말할 건데?
준이 어디 갔어?
준이?
너 따라가야 돼.
지금 뭐. 오, 야, 미안, 미안, 미안.
와!
돼지 잡으려다, 돼지 잡으려다.
야, 잠깐 피가 절반이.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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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고기 먹어, 돼지고기.
어, 됐다.
돼지고기 먹어. 너희들은 그 불타는 막대기 얻어라.
오케이.
뭐야, 준이 어디 갔어?
네네, 반갑습니다. 인민공화국의 찬성입니다.
이렇게.
야, 나 왜 자꾸 길을 잃어?
<laughs> 미친.
준이 어디 갔어, 얘?
야, 그럼 여기 우리 끈 용만 자꾸 끝낼 거야, 여기서?
아니, 아니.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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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
계속 할 거야.
야, 근데 나 나무 도끼가 없어졌다?
아이,
야, 나, 또- 얘들아, 얘들아.
어?
어?
우리 그 마을 찾는 거 어떨까?
아, 그래, 말 찾은 후에 만나자.
그냥. 맞아, 맞아, 맞아.
야, 마을 찾으면 다 같이 TP 하는 거 어때?
응.
어,
죽어, 야, 너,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일단 따로따로 마을 찾아?
야, 겜전 죽어, 겜전 죽어야 돼. 겜전 죽어야 돼. 영어,
따로
왜?
영어.
찾아서?
겜전 영어 썼어.
어?
겜전 영어 썼어.
아, 잠깐.
무슨?
잠깐만, 잠깐만.
겜전 영어.
아, 오케이, 잠깐만.
야, 귀가 밝아.
야, 이게 무슨 난장판이냐. <laughs>
응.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 야, 인매가 영어인데?
어, 이거 뭐야?
어, 그렇네? 야, 그냥, 이름은 그냥 제외하자.
야, 이름은 패스하자.
야,
나도 지금
아, 이름 패스하자.
이러면 좀 제외해야 돼, 야.
겜준 영어라서 준이라고만 물어보고
야, 야,
응, 맞아.
있었어.
야, 솔직히 하면, 인매가 영어거든, 원래.
어,
그러니까 이름을 봐주자, 이름을 봐주자, 이름.
야, 그러면 잠깐만. 쟤한테 물어보려.
늑대다, 늑대다! 늑대 길들이면은, 줘.
레은이도 영어야. <laughs> 레은이도 영어.
아, 맞아, 맞아. 레드 은수 줄임말이거든?
응. 그 영어야, 그거. 리찬도 영어야.
나 지금 너네 목소리를 지금 구분을 못하겠어.
아니, 근데 내 목소리는 부분 가능하잖아. 내 목소리 듣고 몇 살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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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가 누군데?
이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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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은.
일로
아, 오케이.
내 목소리 듣고 몇 살 같아?
이게 내가
내 목소리 듣고 몇 살 같아?
야, 정신없어, 여기서. 아, 잠깐만.
몰라.
야, 그러면 우리가 어찌됐든 그 마을 찾을 테니까 너희들 그럼 우리 TP 하는 거 어때?
응.
아, 또 영어 쓰면 어떡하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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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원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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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원문.
아, 씨발.
처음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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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나 죽어야 돼. 나 실수로, 나
네.
영어.
실수로 그런 말 해갔어.
순간이동!
오케이, 황금흉가.
아, 순간이동, 순간이동, 순간이동 하자, 순간이동. 오케이. 야, 야, 그러면, 야, 그 마을
순간이동.
야, 나 이미 털었어, 나 이미 털었어.
찾으면 그 순간이동 하는 거다. 다 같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 흩어져서 찾아. 뭐야, 이게.
없다고?
지금 석탄이 없어.
야, 얘들아, 얘들아, 너네는 죽으면 안 돼.
야, 너무 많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우리 방패 하나 만들자. 지금 나무로 때우자, 나무로.
아, 얘네 왜 이렇게 많아? 아, 나 죽겠다.
나무 떼어, 나무 떼어. 우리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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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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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너 가고 있어봐. 나 그 철 만든 다음에 방패 너한테 줘.
오케이.
야, 준아, 아,
<laughs> 아. 인맥 킬.
야, 찬, 찬, 찬.
그냥, 두 개.
어어어.
그, 너네 일단 강제하고 있을래?
강제라고 있어.
우리 그냥 강제할게.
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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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가만히 있어봐.
아니지 않아?
거기 영어 아니야.
거민 영어 아니야.
바보?
거민 영어 아니야.
야, 좀비는 살아있는 시체라 부르자.
근데 그것도 영어인데. 지읒, 비읍. 뭐.
시체 영어 아닐걸?
어,
한자야, 한자.
아, 그거 말고,
아이, 좀비, 좀비, 좀비.
어, 그건 영어야.
야!
What the
잘못 죽였, <laughs> 잘못 죽였다.
또 말할까?
<laughs>
뭐야, 나 왜 죽여?
오후 6시만 하는 거야. 새벽 6시 말고.
새벽 6시면 조져.
아, 뭐야. 이 공 같은 거 먹었다. 불공. 뒤에 불공 있어, 뒤에. 내가 먹을게, 그냥.
불곰이 뭔데?
불공?
불곰이 뭔데?
몰라, 이거.
혹시 내가 생각하는 거 아니겠지? 혹시 내가 생각하는 거 아니겠지?
아닌가? 이거는 영어가 아닌가?
뭐가? 채팅해봐.
화염구는 영어 아니겠지?
하영구 영어 아니야. 근데 나 아까 영어 말했어.
그치?
사용군을 영어 아니야. 너 백해라?
아까 근데
아!
1 I
그거 가방 쳐, 가방 쳐. 그러면 돼.
가방. 야, 근데 가방도 영어 아니잖아.
가방 영어 아니지.
아, 영어 아니지. 아, 진짜.
가방 영어 아니에요.
내정지가 한 거니?
야, 죄송해요.
어이구, 어이구. 아?
그겁니다. 저 영어를 1점밖에 안 맞았어요.
기기 기기 기고고
잠시만. 야, 삽 만들어, 삽.
어, 잠깐만.
기기고 씨발.
아, 찬, 찬, 찬.
잠시만.
아, <laughs> 나 겜전 바로 따라잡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아, 어떡하지? 시간에 진짜.
비켜봐, 비켜봐.
아, 진짜 뭐하는 트롤인데 가 진짜. 아, 뭐하는 놈이 진짜.
아, 비켜봐, 비켜봐.
야, 와, 와. 야, 야.
어?
빨리 와, 빨리 와.
알았어.
어.
야, 빠른 달리기 싹. 뭐야? 뭐야, 저. 수중동굴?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야, 여기 앞에, 여기 앞에.
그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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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파고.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파, 파, 파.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야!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쟤?
그 푸른색 광물로 말했어, 제가.
그만. 푸른색 강물을 말하면 안 되네.
아, 푸른색 강.
잠깐, 죽을 수가 없는 위치에 지금 있는데?
어, 야, 우리 큰일 남.
왜?
왜?
아니, 있을 건 다 있는데, 그 마을이 안 나와.
야, 철 많이 캐고 갈게, 우리.
빠다다단 따다다단
누가 한 거야?
따다다단.
이거는, 이거 내가 한번 맞춰볼게.
우리 철 8개.
준이? 레니?
아니야, 나야.
아래?
나야. 찾고 있긴 한데 누군가가 계속 죽고 있.
<laughs>
<laughs> 잠깐만요. 어, 파스 강물, 파스 강물, 파스 강물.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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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오케이, 우리 여기서 푸른색 광물만 조금 많이 캔 다음에 갈게.
야야야, 나 집혀서. 아,
고양이다.
죄송합니다.
아, 드디어 찾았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이게 겜준이 나보고 뭐랬는지 알아?
침대나 가자.
영어
뭐라는데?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쓰면 다 같이 죽자고 했거든?
아, 그건 좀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좀 아닌 것.
아, 기다려, 기다려.
야! 야!
아, 진짜. 이거, 야, 우리 이거 맞는 거야?
야!
우리 지금 다 지금 정신 나가 있는 사람 몇 명 딱 모아놔가지고 하는 것 같은데.
와!
어.
와! 죽을 뻔했다. 와!
오, 야, 야.
잠깐만.
황금사과, 황금사과, 황금사과.
나이스, 나이스.
아, 준이 왜 튕겼어?
와, 야, 야.
나 왜 튕기? 많아, 많아.
잠깐, 잠깐. 뒤지기 싫어요. 뒤지기 싫어요. 뒤지기 싫어요. 전 착한 사람이에요. 소리를 안 지를게요. 죄송합니다.
너 착하니?
네, 착해요.
아,
뻥이야.
아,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편하게 죽게. 제발 편하게 죽게. 영어 쓰고 뒤짐. 씨발.
잠시만.
잠깐만.
이렇게 6시 때도 가고 싶지.
아, 내가 먹지 말고 니네가 먹어.
야, 근데 나중에 우리 체력 떨어지는 거 아니야?
몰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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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어디 갔어?
오, 야!
야!
왜?
응?
어? 잠깐만.
트롤.
방패랑 다, 일단 내 거 다 맡겼던 것 같아.
아, 나
뭐야, 잠깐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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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우리 그래서 몇 개야? 그거, 하늘광석. 어, 예,
나 지금, 한 세트하고 지금 19개.
나 아까 죽었는데 용암에 빠져가지고.
야, 야.
뭐?
어, 어.
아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얘들아, 가자.
얘들아, 자는 거 어떨까?
9분
아, 빨리
잠자.
남았다!
자.
9분 남았다!
야, 우리 처음으로 같이 잡았다.
와,
와.
9분 남았다!
우리 또 갔다 와야겠다.
아, 지금 가지마, 지금 가지마.
아, 씨발 새끼가.
뭐라고?
뭘?
나 근데 파란색 곡괭이밖에 없어, 지금.
지금, 어, 왜?
뭐냐?
예?
않아?
나,
그리고 우리 이제 끝나.
에,
야, 저것도 영어 아니야?
저것도 영어인데? 야, 너,
<laughs> 들어가.
아니, 저게 무슨 화장실이야, 씨발?
오! 야!
나는
끝났다! It's today fucking!
Nice!
<laughs> Fucking today fucking!
바다
Fuck you!
Hey, Pina, I need to come with me right now!
You're Korean!
I'm happy.
You're Korean!
Oh, fucking
Oh my God.
You fucking Korean!
That fucking Korea!
You're Korean!
<laughs> That fucking shit is fucking always gonna fucking and like ending shit!
진짜.
Yeah!